안녕하세요, BIGONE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런 태클들을 좀 갈, 전반적으로 간략하게 소개를 좀 하는 영상인데요. 댓글을 통해서도 비건이 사용하고 있는 이런 태클들 좀 소개를 해달라라고 말씀을 하신 분들도 계셨고요. 그리고 제가 뭐 한 일 년 반 정도 전쯤에 제가 그때 당시 사용했던 뭐 육태클 영상이라고 해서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. 어, 아마 이제 지금 여기 있는 장비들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, 아, 장비가 좀 많이 바뀌었구나, 뭐 이렇게 좀 느끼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런 장비들, 그리고 또 어떤 채비들을 사용하는지 뭐 전반적인 이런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뭐 장비 소개에 앞서서 일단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, 여기 있는 장비들은 그냥 제 개인적인 취향인 거고요. 그리고 또 제가 또 여러 태클들을 막 사용하면서 진짜 많이 뭐 바꾸기도 하고 써보기도 하고 하면서 제 낚시 스타일에 맞게 이렇게 좀 셋업이 된 거기 때문에요. 그냥, 어, 보시면서 아, 쟤는 뭐 저렇게 쓰는구나, 뭐 이런 정도만 작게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선 뭐 이 bottom 채비부터, 어, 이제 쓰는 그런 태클을 먼저 말씀드리면, 뭐 프리 rig, 그 다음에 뭐 heavy downshot, 그 다음에 어, 이런 뭐 텍사스 리그, 또 이 러버 지그 한 이분의 일 온스급으로 해서 뭐 약간의 그 커버, 그런 이제 전반적인 bottom 채비를 쓸 때, 어, 저는 이제 요거를 많이 씁니다. 어, 요거는 이제 구형 울티마고요. 어, 울티마 같은 경우에는 뭐 요즘 이제 또 이 엠에이치 스펙 같은 경우, 미디움 헤비 스펙은 또 신형이 나왔죠. 근데 이제 요거는 구형인데, 그래도 일단은 울티마 하면은 뭐 시마노 로드에서는 가장 하이엔드잖아요. 신형은 제가 뭐 직접 아직 써보지는 못해서 이거랑 이제 비교는 할 수 없습니다만, 어, 이건 뭐 괜히 울티마가 아니에요. 정말 이제 이름값을 하는, 예, 그런 로드고, 그리고 이제 불과 제가 몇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영상에 제 리뷰도 올렸습니다만 스티즈 허슬러, 어, 그거를 많이 썼었죠. 그것도 굉장히 좋은 로드고요. 제가 뭐 요걸 바꾼 이유는 뭐 다른 건 없고, 어, 주로 이제 이 미디움 헤비 스펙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이 쓰는 또 로드의 스펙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다양하게 많이 바꿔요. 그래야 또 이제 써보기도 하고 또 이런 뭐 리뷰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기 때문에, 아무튼 그래서 뭐 다음 로드는 또 여러 개, 또 이거 말고도 다음 또 뭐를 쓸까 뭐 이렇게 고민도 좀 하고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요거는 이제 제가 조금 더 써보고 그 자세하게 또 영상 리뷰를 한번 올릴게요. 일단 간략히 좀 말씀드리면, 어, 일단 오해하고 있는 게 이 구형 울티마 같은 경우에 뭐 엄청난 빠떼다 뭐 이렇게 뭐 말씀들을 하시는 부분이 계시는데요.
아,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진짜 이 울티마를 좀 오랫동안 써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이게 허리 부분은 굉장히 빡대긴 해요. 허리 부분은. 근데 이제 한 일 번 가이드부터 사 번 가이드 정도까지는 초리대가 비교적 또 말랑말랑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팔분의 삼 온스 정도 sinker를 가지고 프리 리그를 써도 굉장히 캐스팅이 잘 돼요. 제가 뭐 이 미디움 헤비 스펙은 진짜 정말 많은 로드들을 써봤거든요. 뭐 국산, 국내 로드부터 뭐 정말 다양하게 많이 써봤어요. 근데 이제 비교를 해봐도, 어, 오히려, 오히려 허리 부분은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오히려 프리 리그나 이런 bottom 채비에 좀 더 그 내가 비중이 높다, 뭐 소위 말하는 bottom의 진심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게 굉장히 좀 좋은 부분들이 있어요. 뭐 자세한 건 나중에 한번 리뷰를 할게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물려 쓰는 릴은 요거죠. 스티즈 에이치엘씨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리뷰도 역시나 했고 또 워낙 지금 만족감 높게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. 어. 뭐 비거리는 뭐 말할 것도 없고, 그리고 제가 이게 또 좋은 이유가 그 소위 말하는 사봉, 오봉 뭐 이런 그 sinker를 달고 굉장히 뭐 장타 이런 걸 또 많이 생각하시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힘을 풀 캐스팅을 하지 않아도 어, 다른 릴들에 비하면 그에 준하게 혹은 그거보다 멀리 나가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저는 이제 그런 목적으로도 또 많이 씁니다. 이게 워낙 캐스팅 횟수가 많잖아요. 그러다 보면 진짜 이 팔에 무리가, 무리가 굉장히 많이 가요. 그러니까 매번 풀 캐스팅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그런, 그런 생각에 좀 전환을 하셔서 또 그 쓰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나중에 뭐 이코노미 캐스팅 뭐 해서 제가 한번 또 영상을 또 올릴게요. 라인은 제가 이제 주로 카본 십이 파운드에서 십사 파운드 두 가지를 좀 잘 많이 쓰고요. 아무래도 이제 여름이나 이런 때는 좀 약간의 커버라든지 뭐 그런 게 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한 십사 파운드를 쓰고요. 그 외에는 이제 십이 파운드를 주로 씁니다. 음. 자, 그리고 이제, 어, spinnerbait, hard bait, 뭐 이런 종류들. 사실 이 hard bait라고 하면은 종류가 뭐 너무나 다양해요. 그래서 가끔 이제 뭐 저한테 이렇게, 어, 뭐 hard bait를 스베, 스베하베를 쓰고 싶은데 뭐 로드 릴 추천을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어, 우선은 hard bait 종류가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운용하는 스타일도 완전히 다른 루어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사실상 spinnerbait, hard bait를 좀 어느 정도 다 좀 제대로 커버를 하려면 최소 로드가 두 대에서 세 대 정도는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사실상 어느 정도 다 커버가 됩니다. 어. 그래서 저는 예전에 이제 hard bait용으로 뭐 한 세 대 정도 이상을 썼었는데요. 지금은 어느 정도 조금 정리를 좀 많이 했고, 그래서 이제 좀 최종적으로 지금 쓰고 있는 게 이 머신건캐스트 타입 투, 그 다음에 타입 원 이렇게 두 개의 로드를 가지고서 웬만한 그런 그 spinnerbait부터 hard bait까지 좀 다 커버를 해서 쓰고 있어요. 자, 우선 이 타입 투부터 잠깐 말씀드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medium heavy 스펙이고 이제 일 온스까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, 어, 일 온스다 하더라도 어, 얘는 이제 약간 그 regular fast이기 때문에 한 이십이, 삼 그램이 넘어가면은 이제 약간은 이제 로드가 조금 버거워하는 부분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뭐 사용하는 데 지장은 없어요. 그래서 spinnerbait라든지 그 다음에 chatterbait, 어, 그런 이제 약간 중층이나 바닥 쪽까지 같이 아우르는 그런 형태의 루어들 있죠. 네, 그거를 많이 쓰고, 그 다음에 뭐 minnow 이분의 일 온스 뭐 요런, 요런 정도도 좀 쓰고, 그 다음에 그 여름에 이제 topwater, topwater 쪽에 보면은 이제 저는 이게 이제 길이가 육 피트 육 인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긴 편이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주로 이제 walking the dog 액션을 주는 뭐 stick bait라든지 그 다음에 뭐 popper라든지 그런 형태의 topwater를 조금 더 많이 선호하는 편이거든요. 어, topwater도 보면은 예를 들어 뭐 버진 크랭크라든지 그 다음에 또 많이들 쓰시는 그 whopper plopper 같은, 예, 그런 형태는 보면 쏘감이잖아요. 캐스팅을 하고 감는. 어, 사실 그런 용도를 쓰기 위해서는 육 피트 육 인치보다는 뭐 육 피트 십 인치나 뭐 아니면 칠 피트 정도까지 조금은 긴 로드들이 좋죠. 아무래도 뭐 비거리도 좋고 하니까. 근데 이제 그렇게 긴 로드들은 또 뭐 walking the dog 이런 로드 액션이라든지 이런 걸 줄 때는 또 불편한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요걸로 그렇다고 whopper plopper를 못 쓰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주로 이제 제가 더 이 stick bait 쪽을 조금 더 선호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육 피트 육 인치를 쓰는 겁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요거, 요거에 이제 물려 쓰는 릴은 이십일 질리언 에스브이티더블, 예, 요거 육 점대 해서 요걸로 좀 쓰고 있어요. 육 점대 기어비 같은 경우에는 그 topwater 이런 walking the dog 액션부터 그 다음에 어느 정도 spinnerbait 뭐 이런 것까지 정말 두루두루 쓰기에 굉장히 좋은 기어비고요. 그리고 음, 에스브이티더블 같은 경우에는 워낙 그 스풀 자체가 뭐 백래시라든지 이런 걸 제어하는 능력이 좋기 때문에 어, 공기 중에 저항이 많은, 예, 그런 spinnerbait나 이런 거를 쓸 때 굉장히 좀 적합해요. 그래서 어, 정말 이것도 불만 없이 뭐 부족함 없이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라인 같은 경우에는 왜 이제 주로 카본 십이 파운드를 많이 쓰고요. 그리고 이제 여름에 이런 topwater류를 쓴다라고 하면은 이제 모노 십육 파운드까지 바꿔서 좀 쓰고 있어요. 음, 이렇게 아주 뭐 질리언 뭐 이십일 질리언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잖아요. 예, 워낙 좋은 이제 릴이고요.
그 다음에 요거 이제 타입 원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미디움 스펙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십일 그램 정도까지 어, 사용이 가능한데, 어, 요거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regular fast고 또 길이가 육 피트 육 인치예요. 어, 너무 길지 않죠. 그러다 보니까 얘는 주로 이제 minnow를 중심으로 해서 많이 써요. 그래서 팔분의 삼 온스 원텐 주니어 있죠. 그거부터 이제 뭐 그 원텐 정도까지 그런 정도를 좀 위로 위주로 해서 많이 쓰고, 그 다음에 이제 crank 한 팔분의 삼 온스나 이분의 일 온스 정도까지 해서 이런 crank도 좀 많이 쓰고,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어, 그 외에도 저는 그 bait finesse, 약간의 bait finesse 목적으로도 좀 많이 써요. 어, 지금 요거에 물려 쓰는 릴이 이제 요거 스티즈 씨티거든요. 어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그 준경량 뭐 요런 것도 좀 대응이 잘 돼요. 물론 이 타입 원에 요거를 써도 상관은 없어요. 어, 뭐 쓰-, 쓰는데 뭐 문제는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요거, 요거를 쓰는 이유가 어느 정도 bait finesse 쪽까지도 좀 커버를 하기 때문에 사분의 일 온스나 한 육 그램 정도까지의 이런 좀 그 사이즈가 작은 그런 플러그들 있죠. 작은 거. 그런 것도 쓰는데 뭐 큰 무리가 없어요. 굉장히 캐스팅도 잘 되고요. 그래서 이 씨티하고 물려서 쓰고 있어요. 어, 라인은 주로 이제 카본 십 파운드, 어, 이렇게 많이 쓰고, 그 다음에 어, 요즘같이 이제 좀 이제 저수온기 뭐 요럴 때는 이제 라인을 좀 낮춰서 팔 파운드까지도 좀 쓰고 있어요. 어, 그렇게 하다 보면 그 작은 소형 플러그들 있잖아요. 예, 한 요만한 hard bait들, 음, 그런 게 한 육, 칠 그램 정도, 육 그램 요 정도 나가는데, 어, 전혀 뭐 무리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. 실제 그 남이끼 영상을 보면은요, 이 타입 원을 가지고 진짜 bait finesse 목적으로도 많이 쓰더라고요. 그래서 이 타입 원에다가, 음, 릴을 그 스티즈 에어, 어, 스티즈 에어 같은 경우에는 워낙 finesse 릴이잖아요. 그거를 물려서 카본 한 칠 파운드, 어, 정도로 해서 삼 점 오 그램 sinker로 뭐 정말 라이트하게 down shot을 쓴다든지, 그 다음에 한 육, 칠 그램짜리 이런 뭐 topwater를 쓴다든지, 그렇게 굉장히 좀 라이트하게도 많이 쓰더라고요. 그리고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또 no sinker, 어, 그런 애들 한 사 점 오 인치 그런 no sinker들 있죠. 어, 드라이브 스틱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써요. 그래서 얘는 진짜 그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음, 그래서 요렇게 두 대, 어, 타입 투하고 타입 원 이렇게 두 대면, 어, 어느 정도 제가 좀 사용하고 싶은 이런 그런 hard bait부터 약간 준한, 준하게 bait finesse까지 조금 다 이렇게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 대, 어, 이렇게 세 대면은 진짜 웬만한 거는 다 됩니다. 웬만한 거는. 어, 정말 그 막 너무 그 finesse한 그런 게 아니고 또 너무 heavy, heavy cover라든지 그 다음에 빅베이트 이런 게 아닌 이상은 이렇게 세 대면 거의 웬만한 것들이 다 끝나요. 자, 그리고 이제 음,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이 finesse한 채비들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뭐 미드, 어, mid trolling. 그래서 지그 헤드 한 이십사분의 일 온스 정도에다가 한 삼 인치나 삼 점 오 인치 정도 되는 그런 작은 그 웜 있죠. 그걸 통해서 이제 미드를 많이 쓰는데 그때 이제 쓰는 게 이제 요 스피닝 장비예요. 요거는 이제 조디아스, 어, 이육사 엘대인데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, 어, 조금 얘가 다운그레이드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원래 제가 스피닝을 쓰던 거는 그 아드레나, 신형 아드레나 이육육 엘대를 썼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에서 요 다운그레이드를 한 이유가 이 아드레나가 살짝 더 초리, 초리대 부분이 좀 더 빳빳한 부분이 있어요. 얘가 조금 더 낭창거리거든요. 그래서 이 워낙 이 미드를 할 때 보면은 이 소위 말하는 이 달달달 액션 있죠. 네, 이거를 많이 주다 보니까 오히려 아드레나가 조금 더 빳빳한 부분이 있어서 저는 차라리 요거를 쓰는데 조디아스가 훨씬 더 그런 부분에서는 더 좋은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 글쎄요, 뭐 감도? 감도 같은 경우에는 뭐 스피닝으로 이제 바닥 채비를 뭐 많이 쓴다 그러면은 아드레나가 조금 더 유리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 mid trolling이 그 감도 낚시는 아니잖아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조디아스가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더 낭창한 로드를 생각하신다면 아드레나보다는 조디아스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로 mid trolling, 그리고, 어, 한 십육분의 일 온스 정도 지그 헤드로 어, 그 wacky 형태 있죠. 한 사 인치 정도 되는 거, 어, wacky. 그리고 뭐 약간 수심이 좀 깊다 그러면은 네꼬 리그, 그 다음에 어, 정말 라이트하게 한 삼 점 오 그램 정도, 오 그램 정도 되는 정말 작은 sinker로, 어, 다운 샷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어, 굉장히 좋아요. 음. 그리고 여기에 물려 쓰는 릴은, 음, 요겁니다. 요거는 이십 밴포드인데요. 밴포드 요거 같은 경우에 진짜, 어우, 저는 스피닝 릴을 뭐 그렇게 많이 써보진 않았습니다만 좀 한 대여섯 가지 써봤거든요. 근데 야, 이거 진짜 깜짝 놀란 게 일단 무게가 말이 안 돼요. 이게 무게가 백오십오 그램인데 이거보다 훨씬 더 상위 기종인 그 뱅퀴시 같은 경우에 보면 뱅퀴시가 가격은 엄청 비싸잖아요, 정말. 근데 무게는 이거랑 오 그램밖에 차이가 안 나요. 저는 스피닝 장비는 이 무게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제 입장에서는. 이게 워낙 이 로드 액션을 워낙 많이 주다 보니까 이 릴 자체가 무거워 버리면은 굉장히 피로감이 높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굉장히 가벼운 릴을 좀 선호를 하는데, 이게 딱 스펙을 보니까 백오십오 그램, 딱 저는 그냥 그 무게만 보고 바로 샀거든요. 근데 진짜 굉장히 좀 만족감이 좀 괜찮아요. 물론 이제 약간 드랙 소리가 조금은 기계적인 느낌이 나서 살짝 그렇긴 합니다만, 뭐 그렇다고 뭐 이런 베이트에 있는 그 수준은 아니고요. 예. 예, 드래그음 소리가 이제 아무래도 뱅키시나 뭐 이런 상위 기종에 비하면 굉장히 떨어지긴 합니다만, 그래도 어, 굉장히 좀 만족스럽게 아주 잘 쓰고 있어요. 음, 일단 이게 무게가 말이 안 돼, 이거. 네. 아무튼 잘 쓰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빅베이트, 어, 빅베이트 전용으로 좀 쓰고 있는 장비, 요것도 제가 리뷰를 했었죠. 어, 어, 신형 아드레나고요. 어, 일육구 엑스에이치에스비. 그래서 요거는, 어, 육 피트 구 인치. 뭐 빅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워낙 뭐 칠 피트 오 인치 막 이렇게 넘, 어, 그 정도 되는 사이즈급들을 또 많이 쓰, 쓰지만, 또 한편으로는 또 굉장히 짧은 로드들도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이제 저는 육 피트 구 인치 정도면 좀 그 적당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잘 쓰고 있고, 그리고 제가 뭐 빅베이트를 어, 뭐 주력으로 쓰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뭐 요 정도면은 충분하더라고요. 요것도 오 온스까지 그 커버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미르라든지 뭐 이런 진짜 삼 점 육 온스급을 캐스팅을 해봐도 뭐 전혀 뭐 무리가 없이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걸로는 뭐 어느 정도 그 buzzing 같은 것도 이걸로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수초가 빽빽한 그런 곳에서는 힘들고, 그 수초 약간 옆쪽으로 이제 좀 엣지 부분 있죠. 예, 그런 부분에서 오 인치 정도 섀도우 arm을 가지고 buzzing을 또 이것도 하고 있고, 그래서 굉장히 오히려 레귤러 때다 보니까 캐스팅이 오히려 더 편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좀 좋고, 그리고 요거에 물려 쓰는 릴은 요겁니다. 어, 십팔 질리언, 어, 에이치디 티더블, 기어비는 칠 점 삼, 어, 요 정도인데요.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요것도 이제 신형이 나왔죠. 이십이 질리언 그 에이치디 그게 나왔는데, 근데 사실상, 어, 스펙적으로나 실제 그, 저, 저도 이제 이십이 질리언을 써봤습니다만, 비교를 해보면은 이거의 뭐 다음 모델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더라고요. 그거는 일단 스풀 자체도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고정형 덕트거든요. 이게 보면 이게 덕트가 그냥 고정형이에요. 이렇게. 그러다 보니까 이 빅베이트를 특히 쓸 때 보면 빅베이트가 워낙 무겁잖아요. 그러니까 중후반 이후까지 그 루어의 무게가 워낙 무겁기 때문에 라인을 계속 끌고 가는 부분이 있거든요.
그러다 보면은 스풀의 어떤 그 회전력을 굉장히 많이 제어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오히려 빅베이트용은 얘가 빅베이트용이고요. 이십이 질리언 같은 경우에는 그 스풀 형태가 빅 bait에 최적화되어 있다기보다는 그냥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어, 어느 정도 그 커버, 그리고 약간의 좀 장타, 그죠? 그런 부분들에 조금 더 이렇게 특화가 돼 있는 거지, 빅 bait만 놓고 보면 얘를 쓰는 게 맞아요. 네, 빅 bait만 놓고 보면. 그리고 이제 전반적인 드랙력이라든지 이런 것도 오히려 좋고, 그리고 이게, 와, 이게 지금 만져보면은 진짜 뭐 돌덩이 같아요. 단단합니다. 어, 굉장히 좀 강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좀 잘 쓰고 있고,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무게는 많이 무겁죠. 근데 이제 오히려 무거운 게 좀 좋은 게, 이런 빅 베이트 로드들이 워낙 또 로드가 길고 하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이제 좀 어느 정도 릴에서 좀 무게감이 좀 나가줘야 또 밸런스도 어느 정도 맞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오히려 진짜 빅 bait를 좀 위주로 하신다면 저는 이거를 좀 추천을 좀 드립니다. 여기에는 지금 라인이 이십 파운드, 카본 이십 파운드를 쓰고 있는데요. 만약에 한 이 온스 정도급을 사용한다 그러면 십육 파운드로도 충분합니다. 어, 근데 저는 이 온스급부터 삼 점 육 온스급까지 쓰기 때문에, 어, 카본 이십 파운드를 쓰고 있어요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전반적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런 장비들, 그리고 뭐 이 장비들을 어떤 채비에 좀 이렇게 사용을 하는지 뭐 이런 전반적인 부분들 소개를 좀 드렸고요. 자, 오늘 뭐 다소 긴 영상이었는데요. 어, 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, 지금까지 빅원이었습니다.